아,
아, 예, 사쿠라님, 예, 감사합니다.
뭔가 열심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.
아, 예, 슈어님, 예, 계좌 후원 감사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집회하는데 잘 보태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아, 이거 빨리 다음 주에는 나오셔야 돼. 이제 이거 한 장밖에 안 남았어요, 이거. 또 맹글어야 돼. 그냥 나와. 동훈 친구 빨리 나와야 돼.
슬프다.
이 삼촌 친구가 기다린다, 절박하게. 이제 맹그러 남는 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, 이제. 아, 비가 옵니다. 비가 옵니다. 아, 좀 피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를 좀 피하고 보겠습니다. 아, 이 소나기는 피하고 봐야 됩니다. 아, 좀 피해서 왔습니다. 아, 비가 옵니다. 비가 옵니다. 아주 옵니다. 아, 이제 또 맹글어야 되니까. 아, 아닙니다. 여러분들 또 이렇게 성원해 주시고, 응원해 주시고 하는 덕분으로, 아, 저희들 또 열심히 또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아, 저는 뭐 그래요. 요즘 스코어가 너무 좋으니까, 아, 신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너무 기분이 좋고. 집회의 또 효과가 막 진짜 쳐도 쳐도 막 그냥 바위에 계란치기 같으면 너무 힘들 텐데, 그래도 요즘 효과가 조금씩 이렇게라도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, 아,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어제도 뭐 힘들었습니다. 예, 그 전날 또 뭐 또 이렇게 활동하고 또 그 다음날 또 막 새벽부터 또 나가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. 예, 그런데 효과가 나오니까, 아, 그 힘듦이, 아, 정말 반감이 되고, 좋았습니다. 예, 미소천사님, 예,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애정이 웃기는 시절.
아, 비 소리가 아주 뭐, 예, 운치가 있네요.